우리 다섯 명이었어. 아, 뭐야.
자, 그러면 여러분 새로운 모둠으로 오셨죠, 그쵸? 자, 그러면 서로 인사하시고요. 어, 반갑다 친구야 하시고. 자, 그리고 서로가 몇 번 지문을 담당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자, 물어보세요. 너 몇 번이니? 오케이. 오케이, 잘하셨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한 일 분. 자, 제가 어, 주시고. <laughs> 제가 한 일, 이 분 드릴 테니까 서로의 질문 한번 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서로의 질문을 한번 싹 읽어볼 시간 좀 드릴게요.
몇 번이세요?
문 좀 열까요? 네. 여기 좀 열게요.
자, 일단은
그죠? 한번 다 읽어보셨다면요. 이제 내가 읽은 게 맞는지 친구 설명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읽으셨으면.
설명을
할까요?
우리의 생각을 의존하게 하면 안 되는 것처럼 우리는 의존해서는 안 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이 우리를 위해서 창의적이게 해야 된다.
우리도 어렵잖아.
우리 모르겠어.
아, 이 번이요. 어, 이 번 좀, 어.
문법 해주면 do가 동사 원형이잖아. 근데 let이 사역동사야. 그래서 사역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지.
그쵸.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왔을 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depend on이 여기서 뭐뭐에 의존하다.
이해하는데 해석을 했는데 이것도 이해가 안 됐어.
그리고 뒤에
쌤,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어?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앞에 있는 내러티브를 꾸며주는 것이도 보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분사구문 쪽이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서 us, tell us 있잖아요. Tell us. 여기 뒤에 그거 us가 아이유란 말이에요. 아이유.
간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네.
근데 직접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뒤에 그러니까 불완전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our parents 그 앞에 that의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예요.
아, 그렇죠.
네.
stories와 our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걸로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이네요. 그죠?
이 문장에 우리의 근데 주어는 we고요. 전치사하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형태. 즉 관계부사. 관계부사. 그래서 앞에는 선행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Change는 현재 분사고 여기 맨 앞에 adapting은 어, 우리의 변화하는 경제에 적응하는 것이니까 동명사.
그렇죠. 야.
그리고
제시하기 위해서.
여기 앞에 그 앞에
정확하게
이 이유 때문에?
동사에 단수 취급해서 뒤에 s가 붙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들었던 많은 이야기들은 이 이유 때문에 어, 다른 것들보다 세상의 여러 따, 다른 특별한 면들을 나, 제시하기 위해서 신중히 선택되었던데 이 이유가 이야기 안에는 교훈이 있다.
아, 이 이유 때문에. 음.
그거야.
그렇죠. 그래서 착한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복을 받는다라는 교훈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그런 모습들이 있죠. 착하게 살았더니 복 받던 그런 모습들을 제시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잘 골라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흥부와 놀부 얘기라던가 그런 거 있죠. 그런 이야기들을 싹 고른다라는 얘기를 하네요.
그 뒤에 그 out of 밑줄 되어 있죠. 이거는
어, 잘합니다. <laughs>
그리고 requires잖아. 왜 s가 붙었냐면 adapting이 주어라면 단수 취급이면.
그렇죠. 단수가 주어가 단수면 동사 뒤에 s 붙는다. 그죠? 음.
여기 a lesson
<laughs>
그냥 분명히 안 보고 분사구문이야.
잘하고 계시네요. 예. 아, 뭐 좀 도와드릴까요? 아, 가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더 집요하게 한번. <laughs>
아니요, 선생님.
아, 근데 잘, 잘해서 그래요. 어, 잘해서 나.
우리의 경제 변화에 적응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대부분의 기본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새로운 방법을 발명하는 것을 요구한다는데 여기 딱 제일 좋고 오른쪽 밑에 이거는
우리가 그 아래 그러니까 원하는 Being은 생략 것처럼
그래서 그래서 생략
이거는 사람이
여기다 강조 구문인데 that 대신에 앞에 진주를
생략 되어야 한다는 안 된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용하고 그것은 참여와 지원을 통해 기여하는 것은 모두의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근데 여기 내용이 원래는 그리고 it is to, to는 이게 강조 구문이에요.
컴퓨터 프로그래머, 소규모 기업 사장은 그들이 타고난 창의성을 전하기 위해 사용해야만 한다. 그리고 여기 아까 하는 거. 우리의 변화하는 경제에 적응하는 것은
그게 어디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대부분의
그리고 by means of는 뭐뭐에 의하여라는 뜻.
By means of.
이때 means가 이제 수단이에요. 수단.
읽어줄게 일단.
그리고 마지막 문제는
우리 경제 변화에 적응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어, 잠깐만.
모든 우리의
아, 그 정도는 틀리면 말하겠네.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 없어요. <laughs> 사실 아무리 설명해도 너 이해를 못해 이런 거.
새로운
다음 문장은 어, it 보이시죠?
발명하는 것을 요구한다.
네. 여기가 가, 가목 지, 지,
그렇죠. It이 가짜 목적어 되겠네요. 그죠?
If를 너무 외쳐버렸네.
It이요, it. 아, <laughs> if 해줬네.
많은 언어를 사용하고 하면 새로운 경제에서
Anything but이 왜 결코 뭐뭐가 아닌인가요?
But이 except any를 하고 있거든요.
Except요.
그래서 뭘 제외하고 제외를 해서 anything but이 결코 무엇무엇이 아닌으로 해석된답니다.
아, 이해하셨나요? 어, but 이하 내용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란 뜻이잖아요. Anything이란 말은. 그걸 뒤집어 말하면 but 이하 내용은 절대 아니란 소리가 되겠죠. Anything but.
이게 교육 시스템들이 이야기 세력을 근데 우리의 사회와 바뀌기 위해서 신중하게 선택되고 신중하게 평가를 하지 않고 중립적이지 않은 언어를 사용하는 이렇게. 어? 중립적이지 않은 아, 중립적이지 않은 단어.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치, 아, 한쪽으로 치우쳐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얘기야. 이게 한쪽에서 말하는.
그렇죠. 이거 예시를 조금만 들어드릴게요. 어려워서 그래요. 보세요. 우리 님비 현상 배우셨죠? 중학교 때.
아, 금시초문입니까? 아, 님비 현상이라고, 어, not in my backyard 앞글자를 따서 님비라고 하고요. 그게 뭐냐면 집단 이기주의라고 설명이 나와 있어요. 뭐냐면 어, 또 쓰레기 처리장 같은 혐오 시설이 우리 지역에 들어온다. 그러면 지역 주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그쵸? 팻말 들고 바, 반대한다. 절대 못 들어온다. 그런 현상을 보고 어, 님비 현상이네라고 많이 배운단 말이에요. 딱 지, 좋은 것 같아요? 나쁜 것 같아요? 그렇죠. 부정적인 걸로 나오고요. 저도 옛날에 교과서를 봤을 때 집단 이기주의라고 되어 있고 이러면 안 된다 라는 그런 식으로 많이 배웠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보면 님비가 진짜 안 좋은 겁니까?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 그죠? 가만히 내가 잘 살고 있는데 쓰레기 매립장 갑자기 들어온대요. 좋아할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거기에 상응하는 합당한 보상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근데 안 좋은 거라 배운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혹시 맨 마지막에 in order to socialize us, 우리를 사회화하기 위해서, 즉 국가 입장에서는 말 잘 듣는 국민으로 만들기 위해서 약간 중립적이지 못한 단어, 님비 현상을 집단 이기주의, 이름 자체가 부정적인 언어죠. 중립적이지 않은 표현이죠. 그런 걸 사용하면서 우리한테 그런 이야기들을, 교훈을 주려고 자꾸 하는 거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학교라는 것은요, our educational system 찾으셨죠? 우리 학교라는, 아, 이거 아직 안 했나요? 아, 그러면 <laughs> 우리 교육 시스템은요, 즉 학교 같은 기관은요, are narrative forces, 거의 이야기 뭐 군대다, 이야기 부대라는, 이야기 덩어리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러한 종류의 이야기 부대. 근데 뭘 하냐, 뒤에 using language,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 이야기 부대냐면요. 첫 번째, 신중하게 골라시고요. 둘째, 어떤 세상의 면을 제시하는데 중립적이지 못한 언어를 사용하는. 근데 왜 그렇게 사용하는가요? In order to socialize, 우리를 사회화하기 위해서 그렇게 중립적이지 않은 언어를 사용하는 거의 뭐 이야기 군대다 라고 마지막 마무리를 들어주고 있네요. 어떤 의미인지 좀 받아들여지셨나요?
네.
예, 좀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도 예시로 많이 들었어요.
음,
우리 어렸을 때 개미와 배짱이 얘기 많이 듣죠. 그 이야기의 교훈은 뭡니까?
게으름 피우지 마라.
그렇죠. 부지런하자, 게으름 피지 말자, 미래를 위해 노력하자, 이런 거죠. 근데 생각해보면 배짱이가 진짜 안 좋은 건가요? 배짱이도 필요한 거 아닐까요? 요즘 같은 시대에. 뭐 워라벨이란 말이 있고, 그죠? 배짱이적인 측면도 좋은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 우리 말 잘 듣게 하려고, 공부 열심히 해 이런 말 잘 먹히게 하려고 그런 이야기를 약간 편향되게 중립적이지 않은 어떤 상태로 이야기를 해줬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 글에선 제가 말한 것처럼 부정적으로 얘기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야기 안에는 교훈이 있더라. 그리고 그 이야기를 어렸을 때 누가 많이 해주고, 어, 부모님들 많이 해주고, 나이가 좀 드니까 어, 교육기관이나 뭐 국가 같은 사회기관들이, institutions들이 하더라라는 얘기니까 정답이 몇 번인지 아십니까? 정답 아직 못 보셨죠?
네.
답도 한번 골라보세요. 이 번 질문에. 방금 그거였어요. <laughs> 네.
어, 없으면 한번 좀 같이 좀 봐주시고요. 정답이 몇 번인 것 같습니까?
이러한 기억이 실제로 일어났던 것을 끄집어내는 내, 내면적인 과정인데 반면 그것은
해석 안 되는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정답.
현재의 신경이나 감각에 의해서 많은, 아, 많은 정도로 변화를 받는다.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 과거의 기억을 회상하는데 내 지금의 감정이나 기분이
괜찮아요. 아, 가장 효과적인 교육 도구를 찾는 거? 네.
뜻 뭐예요?
뭐, 뭡니까?
이니시.
아, initiate, 이니시 걸다 할 때 그 initiate죠. 시작하다. 이니셜 할 때 그 이니시예요. 그러면 how to initiate conversation, 대화를 어떻게 여는가, 시작을 하는가, 이니시를 거는가. With your parents. 예.
센팅이 있잖아요.
아, 예.
이거 센터예요.
네, 센터예요. 이제 영국이랑 네, 미국이랑 조금 다르게 표현하는 건데요.
그쵸?
똑같은 센터란 뜻이에요.
미국에서 이렇게 쓰고 영국
그런 셈이죠. 칼, 칼라도 스펠링 다른 거 아시죠? 영국이랑 미국. O U R 뭐 이렇게 좀 달라요. 어, 칼라 할 때 뒤에 L O R 이게 아니라 O U R인가 아무튼 조금 달라요, 스펠링. 그리고 층수 세는 것도 다른 거 아십니까? 우리는 일 층이잖아요. 이 층이잖아요. 근데 영국은 제가 알기로 일 층이 영 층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 층이 일 층이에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laughs> 어, 이 층이 일 층이고 삼 층이 이 층이에요, 걔네들은. 어, 샬롯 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다음에.
어디까지
그럼 여기 교환 다 하셨나요?
네.
오케이, 좀만 기다려주시고.
language.
아무리, 아무리 길어도 첫 테스트만 분석하면 된다.
어, 그렇죠.
쫄지 마, 알겠지? 쫄지 마.
맞죠. 근데 그렇다고 수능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알겠죠? 왜냐면 여러분 비문학도 못 풀잖아요. 그죠? 어.
맞아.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수능에서 요구하는 게 조금 달라요.
풀어도 점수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죠? 어렵죠.
그러니까 이런 독해가 가능한 친구들을 대학에서 뽑아가겠다 이런 소리인 거죠. <laughs> 왜냐면 대학 가면 이런 글만 보니까 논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격식 있는 학, 학술적인 언어를 다루는 데가 대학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학에서는 그런 거에 좀 능숙한 친구를 뽑아가면 대학 가서 아무래도 잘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대학에서 그런 애들을 뽑아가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의사소통이랑 큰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수능 영어 대비하는 거는요. 외국인 만나서 샬라샬라 얘기 잘하고 이런 능력을 보는 게 아닌 거예요. 요거 구별을 못하는 사람들은 수능을 비판을 많이 하죠. 아니 외국인들도 못 푸는 걸 왜 우리 학생들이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은 잘못된 지적이긴 하다. 그래서 대신에 이렇게 비판해야 되죠. 아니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런 능력으로 자꾸 뽑냐. 이제 원어민이랑 의사소통 가능한 사람을 더 미래에 필요한 인재로 봐야 되지 않겠나라고 그래 주장하는 사람들은 맞아요. 그러면 이제 수능을 깔 자격이 있는 주장이죠. 그래서 저도 외국인이랑 만나면 재밌긴 해요. 대학 가니까 영어 토론 수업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신청한 게 중국 애들 한 두세 명, 프랑스에 한 명, 러시아에 한 명, 뭐 이런 식으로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더라고요. 막 얘기 토론 같은 거 하니까. 교복에 대해서 토론했는데 프랑스는 되게 자유롭잖아요. 되게 개인의 어떤 인권 중요하고. 그래서 교복에 대해서 이해를 못 했거든요. 저게 약간 좀 그렇잖아요. 획일적인 어떤. 근데 이제 토론하니까 그 프랑스 애도 어 이제 처음으로 왜 교복이 좋은지도 좀 알겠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그런 게 위화감 같은 게 좀 사복을 입으면 명품 입는 애들이 있을 거고 좀 어 그런 짝퉁 입는 애들 티가 나고 이런 것 때문에 위화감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교복을 입어야 되지 않을까, 평등 문제에서 하니까 그거 들으니까 프랑스 애가 음 하면서 자기들 어 처음으로 그 이게 이런 취지인 거 이해했다면서. 그러니까 외국인이랑 얘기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진짜 다른 문화에 있던 사람들과 이렇게 어. 그래서 유럽 갔을 때 아디다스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 친구가 말해준 게 아디다스 추리닝 입고 있는 사람 만나면 무조건 말 걸지 말래요. <laughs> 그 양아치일 확률이 높다고. 그 축구 유니폼이랑 그 아디다스 추리닝 입고 있는 사람 보면 이렇게 말 걸고 그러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 깡패들이랑 이런 사람들 좀 많다고.
오, 이것도 새로워.
어.
소비자들을 마지막에 구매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 교환 하고 있는 중이죠? 네. 오케이. 여기 교환 다 하셨나요? 오케이. 여기 교환 다 하셨나요? 네. 오케이.
선생님 눈치 안 채셨어요?
뭐를요?
약간 쌤 약간 불안했지 않아요?
<laughs> 뭘 불안해?
왜 우리는 안 해주지?
아예 믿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는 난 몰랐는데, 그러니까 그냥 아, 그 말하고 그러니까 뭐 축하해요 뭐 이런 거는 생각했는데 이런 건 생각 못했죠. <laughs> 어,
아 약간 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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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왜 안 해주지 이런 거.
어, 아 진짜요.
뭐 하는 거야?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laughs> 고맙습니다. 너희들 선생님이 이런 거 하면 딱 눈물 날 것 같니? 너희들?
저 울어요.
아 진짜. 어.
어떡해.
선생님 뭐 해볼만 하죠. 어. 대학 가면 학원 알바 이런 것도 하거든요. 그런 거 해도 재밌고. 어.
잼민이들? 약간 요즘
초등학생들은 나 근데 못 다루겠다 잘. 어, 초등학생들은.
차라리 중딩이 나아.
저는 초등학생 케어할 수 있겠니? 애들, 초등학생 애들 챙겨주고 막 이런 거 할 수 있겠니?
나도 나도 아직 앤데 챙겨주는.
그러니까. 나 이렇게 기억하는 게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선생님이 초임 선생님이셨어. 근데 초등학교, 이거 말했나 몰라. 어릴 때는 좀 속이 아니 덜 컸으니까 막 가끔씩 픽픽 아프고 하잖아요. 수업 듣는데 어떤 애가 갑자기 토를 팍 하는 거예요. 책상에 토를 팍 했어요. 나 아닙니다. 알겠죠? 어, 토를 했는데 그 선생님이 애들 난리 났죠? 막 <laughs> 옆자리 애들 난리 났죠. 선생님이 딱 진정을 시키고 쓰레받기 들고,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요. 쓰레받기 들어가고 이제 맨손으로 그 토를 이렇게 치우시더라고요. 일말의 어떤 주저함 없이 그냥 바로 싹싹 담더라고요. 그 밥풀이랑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참 대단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저, 아, 갑자기 선생님이 토했다. <laughs> 그러면 제가 그, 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니, 선생님 치워줄게. <laughs> 대신에 장갑 끼고.
아, 센터. 그래, 뭐 센터가 뭔가 했네.
센터, 센터 뭐 다 됩니다. 영국식 표현. 네, 센, 영국식 표현이에요.
어?
예. 그러니까 옛날 말입니다. 센터의 옛날 말.
Red dwarf가 red dwarf가 빨간.
아, 센터 하시면 돼요. 아, 센터. 교환 다 되셨나요? 네, 자, 여러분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그쵸? 자, 비로소 여러분 서로의 문제를 다 확인했고 이제 어, 배우시기도 하셨어요. 그죠? 네. 이제 자, 스승의 날 기념으로 여러분 친구들이 스승님이잖아요. 그쵸? 선생님이잖아요. 자, 우리 고생했다고 박수에 한번 한번. 아, 선생님들이 잘 가르쳐 주시더죠. 그죠? 네, 그러면 제가 요 활동할 때마다 마무리할 때 하는 거지만, 자, 똑같은 내용을 처음 가르칠 때, 두 번째, 세 번째 가르칠 때 각각의 느낌이 좀 어땠나요? 점점 어떻게 돼요?
업그레이드.
맞죠? 똑같은 말 계속 하다 보니까, 물론 우리 좀 오늘 잘리긴 했지만, 똑같은 말 계속 하다 보면요, 더 좀 부드러워지고요, 약간 좀 매끄러워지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자, 남을 가르쳐 보니까 내가 담당한 지문에 있어서만큼 여러분 좀 어떻게 됩니까?
어, 조금 머릿속에 더 잘 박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실제 그래서 공부를 할 때요, 남한테 가르쳐 주는 거 역시 꽤 좋은 공부, 거의 최고층에 있는 공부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걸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좀 어려운 개념 같은 거는 한번 친구한테 설명을 해보는 것도 적재적소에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시계 방향 이동하시면 이제 비로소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겠네요. 그죠? 자, 가주시고요. 어, 인사하시고 인사. 그리고 날씨 덥죠? 네. 근데 위에 안 덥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같이 제가 요거 문법 체크한 거는요, 전에 한 것처럼 어, 시험 가까워지면 구글 클래스룸에 제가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맞죠? 그래서 친구가 반대로 말해줬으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근데 같이 좀 볼 것만 좀 볼게요. 알겠죠? 자, 우선 예전에 제가 한번 paraphrase란 개념 한번 얘기했을 겁니다. 네. 똑같은 말을 그대로 반복해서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어, 조금은 다르게 표현하지만 의미하는 바는 어, 그게 이제 급 높은 글쓰기라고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일 번 한번 같이 볼게요, 여러분. 일 번. 자, 일 번 보시면 creativity, 창의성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하는 글이었습니다. 그죠? 예. 자, 근데 creativity, creativity 똑같이 계속 반복해서 쓰면 급이 좀 떨어지는 글 아니면 급이 좀 높은 글? 어, 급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번 살짝 paraphrase를 했는데요. 혹시 찾을 수 있겠습니까? creativity 대신에 다르게 좀 풀어 설명한 부분을 혹시 찾을 수 있겠어요? 자, 힌트를 드리자면 네 번째 문장, 즉 adapting to our changing economy 이 부- 문장 속에 있어요.
Adapting to our change.
그 문장에 있습니다. 일단 뭐 자유롭게 말해 보세요. 괜찮아요.
경, 경제 변화에 적응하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창의성이 거기에 필요한 건 맞는데 동일한 거. 아, 좋습니다, 여러분. 네. 오른쪽에 보시면 we invent new ways of doing our most basic tasks 찾으셨죠?
네.
자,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작업을 하는 건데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어, 이게 창의성 아닙니까? 이걸 한마디로 하면, 그죠? 아, 여기에도 또 requires the creativity 이렇게 안 하고요. 이런 식으로 풀어 설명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요건 창의성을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맞죠? 창의성이 원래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를 이렇게 빵 터트리면 어, 창의성이 뛰어난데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이런 거 좀 체크할 눈을 가지시면 아, 아주 고수의 어떤 반열에 들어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거 봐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칠판을 <laughs> 써야 되긴 하는데 마지막 한 개만 하면 끝이거든요. 예. 요거는 구글 클래스룸에 올리는 걸로 하면 되겠죠? 아, 그래서 오늘 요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그죠? 네, 박수 치시고요.